안녕하십니까.
제가 어제 밭에서 수확한 무입니다. 수확한 무인데요. 이 무는 황토밭에서 생산된 것. 다음에 중량은 800g에서 1kg 정도 최고 무입니다. 그리고 항상 깍두기나 이 배추김치는 무와 배추가 딱 같이 혼합하고, 가서 이 무가 80%면 배추가 약 20. 이거 보십시오. 이 부분은 노란 부분은 베타카로틴이라고 항암 효과죠. 이쪽 파란 부분은 비타민C 함량이 높습니다. 또 뿐만 아니라 이 깍두기를 담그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무배추도 중요하지만 부추가 충분히 많이 들어가요. 아시잖아요. 부추가 월담초라는 거, 정력이 좋아진다는 거 꼭 혼합해서 담가야 돼요. 그 다음에 이 파, 쪽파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. 다음에 간 기능에 좋다는 미나리 꼭 넣어줘야 돼요. 그리고 더 좋은 것은 뭐냐면은 젓갈류인데요. 새우젓을 넣어줘야 돼요. 아시겠죠?
네, 네, 맞아요.
그렇죠? 그리고 노인 양반들을 위해서, 어르신들을 위해서 토화젓을 또 같이 넣어주면 더 좋아. 토화젓이 못 올 경우는 그냥 새우젓만 넣어도 됩니다. 그 다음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뭡니까? 마늘입니다. 그 다음에 배추나 이거 창식이기 때문에 생강을 꼭 넣어요. 이건 더운 식품. 그 다음에 이 고춧가루가 비타민C가 100g당 비타민C가 약 200ml가 들어있어요. 여기에 혹 성인병 환자, 특히 당뇨병, 고혈압, 각종 성인병 환자는 이 명월초 가루를 꼭 넣어서 김장을 깍두기로 담그셔야 훨씬 좋죠. 이 명월초를 먹게 되면은 이거를 국에다도 다 먹고, 또 뿐만 아니라 김장에다도 먹고, 밥 비빌 때 먹으면 당이 가사 식사 후에 200 이상 올라갈 것을 150 정도, 약 40, 50은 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명월초 가루를 꼭 넣어서 김장을 담그는 게 좋다. 그리고 여러분 아시잖아요. 이 고춧가루. 고춧가루는 100g당 비타민C가 200ml, 그리고 풋고추가 100ml가 들어있고, 무이파리가 약 90ml가 들어있고, 얼마나 좋습니까? 그리고 고춧가루는 위액분비 촉진제, 입맛을 내는 작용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걸 전체적으로 양념해가지고 깍두기를 비벼주는데, 이 깍두기가 큰 이유가 너무나 잘게 썰어버리면은 무가 가지고 있는 성분이 빠져나갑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, 이게 소금입니다. 소금과 이 소금을 절임을 해가지고 씻어서 그 물을 버리지 말고 소금에다 적당한 간을 맞춰서 김장을 담궈서 무가 가지고 있는 성분, 배추가 가지고 있는 성분, 이 부추가 가지고 있는 성분, 이 성분들이 그대로 유지돼서 드실 수 있도록 깍두기 김치를 담아야 됩니다. 또 덧붙여서 체중 조절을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이렇게 꼭 하셔야 돼요. 무 한 개, 그 다음에 양파 한 개 보십시오.
마늘 한 통, 그 다음에 고구마. 고구마를 준비를 못했으면 네 가지가 해서 섭취를 만들어서 먹게 되면 한 달간만 먹으면 아, 역시 좋구나. 그분이 무 생산에서부터서 소비 촉진까지는 박사다. 제가 일명 무박사예요. 그러니까 드신 분들 김태근 저를 믿고 또
제가 한번 꼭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살이 빠지나 안 빠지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러실래요? 예, 꼭 그렇게 들어보시고, 여기요 박 선생님께서는 약 30년간을 대체학을 공부를 하신 분이에요.
네.
우리가 무병장수 운동을 그냥 한 게 아니고 뭔가 저는 한 15년 동안 했고, 저는 특히 유암치료 특허를 받은 사람이에요. 걱정하지 마시고 이 깍두기 김치를 즐겨 드시고 125세까지 무병장수 운동을 이 박성훈 선생님과 같이 했어요. 이상.
감사합니다.